이런 것까지 다 찍어요.
더 있어. 꽈배기 한 시간 뒤에 우리 하는 거. 응. 어?
뭐야, 똑같은 까구만.
근데 어느 걸 많이 보느냐 이거야? 도넛 먼저 튀길까?
갔다 와야.
이모 닭 해봤지요? 저 닭. 저기 너무 많은 거 아이가? 어쩔 수 있나, 어쩔 수 있나. 응? 튀어요. 응. 어. 어. 어, 어. 튀기려면 이리 오셔, 음, 가만있어.
언니 나왔다 했어.
이거는 좀 싼 거. 한 개 천 원짜리요. 예. 어서 오세요. 이리 가세요. 꽈배기 맛있습니다. 찹쌀입니다, 엄마. 우리는 찹쌀이에요. 밀가루가 아니에요. 어.
네. 어디 드릴까? 내가 할게. 뭐 드릴까, 엄마?
자, 좀 뜨거워요. 요리 몸을 돌리세요. 그래서 기름이.
가위 어디 갔어요? 가위. 캐시입니다. 됐어요. 육천 원. 싸가세요, 엄마. 만 원, 많이 천. 맛있겠다 하고 뭐 하나 사가져가야지. 찹쌀로 만든 꽈배기 오천 원. 네. 만 원. 사십오 원. 뭘로 드리볼까요? 맛있습니다. 아비.
요거는
쌀이라도 맛있어요.
육천 원. 조금만 하고 그게 만 이천 원, 그게 만 원에 드려요. 아, 숙미라, 숙미. 이건 오천 원.
네 사람 거를.
요거는 육천 원.
예, 그럼 줄여주세요.
이게 맛있어.
네 개, 다섯 개, 그다음에 오천 원입니다. 맛있다고.
내가 이거 일명 못난이 꽈배기라고 별명 줬어. 못나. 아, 들어보세요. 못난이 꽈배기 맛있어요 하면서.
이제 요래 쫙 깔려요. 이렇게 나오면.
해줘. 꽈배기 오천 원. 찹쌀 꽈배기.
이리 가세요. 요거 꽈배기 오천 원입니다. 찹쌀.
먹어봐. 맛있어. 바삭바삭. 맞아요.